고약한 승질머리 초롱이. 초롱아, 초롱아, 오줌을 찌끄리고 갔어? 찌끄리고 온 거야? 어머, 표정이 뭐야? 이 표정 무슨 표정이야? 헉, 어머, 어머, 편해, 편해, 편해. 어머, 어머, 어머.
초롱아, 잘 놀고 있었지? 응?
기다리다가 이렇게 묻으셨어요. 발바닥이 잘 보이게 누우셨어요. 초롱아, 초롱아, 나갈까? 간식 줄까, 간식? 양배추 줄까? 추루? 소세지? 소세지? 먹고 싶어? 누구 기다려? 누구 기다리냐고. 언니? 언니 기다려? 엄마? 엄마 기다려? 기린 같은 목. 나갈깡? 나갔다 와서 지금 감흥이 없네요.